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규리를 만났습니다 규리와 희원이 만났어요 디테일 아좀 인사해줘 <laughs> 너네 다 모자이크 처리를 했다고 얘네한 번도 안 나와 너, 아니야 너한 번도 한, 안 나와 부산 갔을 때 나왔잖아 그때 나왔지 <laughs> 진짜 진짜 찍기 싫어하는 그승연이가있다 <laughs> 찍어도 흥이, 아니야 민지인가? 민지가 찍어도 <laughs> 빨리 인사해줘 <laughs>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인사해줘 네, 네. 잘게, 자기소개 해주세요. 그럼 다시 하자. 우리 그래. 아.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서 친구들이에요. <laughs> <laughs> 언제부터, <저희> 언제부터 친구였죠? <laughs> 음, 중학교 1학년 때부터였죠. <laughs> 저중 <laughs> 1학년 때부터 중1중2중3고1고2고3 대학교 1학년 대학교 2학년 어, 8년째 보고 있는요 맞아요. 노래 보는데요. 오래 보는데요. 오래 응. 우리 오늘 왜 만났죠? <laughs> <목소리도> 음, 밥 먹으러 만났죠 오랜만에 감수 좀 나누려고 <laughs> 몇 개월 만에 보는 거예요 우리? 네, 겨울 장학 때 봤습니다 언제 봤지? 20년? 1학년? 그때 봤어? 우리 언제 봤어? 그 AK 어어 맞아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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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가이 적어도 6 개월 정도 된것같아한 어? 학기가 지나고 엄마집 응. 한 학기를 학기 지나고 한오개5 개월 정도 5 개월 정도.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더 많은 파티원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가보실까요? 여기서 먹을 거 아니야. 좋겠다. 네, 그래. 그래 대자에다가. 아, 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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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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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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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네, 네, 이두가 너얼굴만 해. 아 이만해 그런거 아, 진짜 싫어 진짜 싫어 내 키가 커요 짧거든 아, 야 근데 너보다 비교하면 만한박태이야 <laughs> 근데 주제를 말 너무 심해 <laughs> 야 근데 너 솔직히 170만 만나도 아, 그래 아니, 나는 좀 170만 170? 몰라 근데 내 친구들은 다1 6 0야남 남친 몇살치야네 옆에 아 혜가 싸우다? 아니야 <laughs> 아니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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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것인가 썸네일 썸네일 썸네 내가 찍어 <GO av> 잘했다 잘다근 여기 우리 목소리도 나온다 <laughs> 아 잠깐만 좀리허가 슬프다 근데 남자친구 없어 아 없어 이별스토리 한번 들어보자아 <coop> 어, 내가 찍어 꿈그 <목소리도> <끝에. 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네가 있기엔난잘란나게빛